여러분, 5월 10일 아침 9시에 늦지 말고 만나요.
야, 오늘은 학교 안 가니까 못 만나겠네.
그러니까 나도 아니면 친구 없는데 작년에는 반 친구들이 거의 없었고 3학년 때 친구들은 만난 지 너무 오래돼서 또 만나면 많이 어색할 듯.
어젯밤에 잠깐 뉴스 봤는데 다음 주부터는 학교에 한 번밖에 못 갈 수도 있대. 그리고 요 옆에 백화점에서도 확진자 나왔대. 완전 불안.
마스크도 못 벗고 진짜 우울증 걸릴 듯.
야, 이제 수업 시간이다. 수업 들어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는 학교에서 만났는데 오늘은 온라인 수업하는 날이죠? 다들 별일 없죠?
선생님, 학교 안 가는 날에는 하루 종일 집에 있을 생각하면 너무 답답해요.
어른들 말씀이 백신을 맞아도 여름, 가을까지는 계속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하는데 생각만 해도 우울해요.
오늘 우리 친구들 시작부터 왜 안 좋은 얘기를 하는 걸까요? 수업하기 싫어서 그러는 건 아니죠?
에이, 아니에요. 어제 친구들이랑 이야기도 잘 못하고 끝나자마자 집에 왔단 말이에요.
코로나19로 인해 활동이 자유롭지 않으니 이 상황에서는 누구나 우울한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엄마가 그러는데 코로나 블루라고 하더라고요. 아무것도 하기 싫고 우울해지고 불안한 마음이 드는 거래요.
뉴스에서 보니까 최근에는 코로나 레드도 있대.
코로나 레드? 그건 뭔데?
코로나19가 너무 길어지니까 별거 아닌데도 예민해지는 거지.
그래서 내가 형이랑 그렇게 많이 싸운 건가? 엄마랑도 엄청 싸워.
아무래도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고 마음대로 돌아다니지도 못하니까 가까운 가족들이나 주변 사람들과 갈등이 생길 수 있어요.
선생님, 그래도 저는 그렇게 심각하거나 우울한 건 아니에요. 걱정 마세요.
그렇다면 다행이에요. 우리가 비록 예전만큼 학교에서 자주 만나보진 못하지만 우리는 언제나 보이지 않는 줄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보이지 않는 줄이요?
이 보이지 않는 줄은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관계없이 우리 모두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이죠. 이 줄로 서로 이야기하기도 하고 감정을 주고받기도 해요. 한쪽에서 줄을 잡아당기거나 흔들면 그 줄을 잡고 있는 상대방의 줄도 흔들리거나 당겨져서 서로 가까워지기도 하죠. 때론 너무 세게 당겨서 넘어지기도 하고요. 혹은 누가 줄을 놔버리면 그 줄을 잡고 있던 사람들은 짝을 잃어버리고 연결이 끊어진 채 혼자 우두커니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줄을 통해 긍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전달해 주어야 이 줄을 잡고 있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도 힘을 얻어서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 줄 수 있어요. 혹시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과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느낀 경험 있나요? 아니면 반대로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했던 끈이 끊어져 버렸다고 느꼈던 경험은 있을까요?
저는 코로나19 확진자가 늘거나 백신에 대한 뉴스가 나올 때는 막 같이 불안하고 슬퍼지고 짜증도 나더라고요.
아프고 힘들었을 때 친구들이 연락해줘서 좋았어요.
우리 서연이는 부정적인 감정, 명호는 긍정적인 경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주었네요. 그렇다면 지금처럼 우리 모두가 힘든 이 시기에 서로 응원해주고 격려해줄 수 있는 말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집에만 있느라 많이 답답했겠다.
힘들 땐 언제든지 연락해.
다시 만나서 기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서 다행이야.
Cheer up, baby, cheer up.
서로의 마음을 공감해주고 따뜻한 말로 서로를 북돋아 주었네요.
이렇게 좋은 말만 서로 하면 좋을 텐데. 인터넷이나 톡할 때는 진짜 욕하고. 제 친구는 예전에 핸드폰 단톡방에서 애들이 계속 괴롭혀가지고 스트레스 엄청 받았어요.
맞아요. 코로나19로 학교에 잘 안 오다 보니까 학교 폭력은 많이 줄었는데 사이버 폭력이나 휴대폰을 이용한 언어폭력은 더 많아졌대요.
코로나19로 비대면 수업이 늘어 학교 폭력의 유형도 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스마트폰 속 작은 사회가 청소년들에게 새로운 학교 폭력의 장이 됐다고 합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하는 말과 행동을 항상 조심해야겠죠. 오히려 얼굴을 보고 말하지 않기 때문에 오해가 생기기도 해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그럼 우리 쉬는 시간을 갖고 다음 수업에서 만날까요?
네.